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단열 성능이 잘 나오도록 테스트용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성적서를 일단 받고 성능이 미달하는 그런 제품들을 판매한다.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단열재 인증 취소에 대한 상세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서 정보 상세를 보시면은 여기에 국가지역은 중국이고요. 업체명은 이렇게 산동북리 유한공사 대표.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건축사는 업계 동향이라든가 건축 법령 소식을 협회로부터 이렇게 이메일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업계 돌아가는 소식들을 알려면은 국토부 사이트라든가 대한건축사협회 사이트 들어가서 업계 동향을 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다 일일이 살펴보기 어렵기 때문에 협회 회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분들에게는 협회 이메일을 통해서 이러한 소식들을 좀 접하게 됩니다. 어제니까 이천이십일 년 유월 팔일이죠. 서울시 건축사협회에서는 건축사 회원들에게 이메일을 다 보냈는데요. 중국산 패널폼 단열재, 즉 피에프보드에 관련된 케이에스 인증 취소건에 대해서 협회 회원들에게 이메일 통지를 보내면서 설계와 감리에 대해서 업무를 좀 잘 챙겨라, 이렇게 소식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국산 패널폼 단열재 관련된 내용들을 좀 여러분에게 뉴스로 좀 전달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상당히 현장의 파급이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열재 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소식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관용의 건축뉴스 단열재에 관련된 내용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기술표준원에서 중국산 패널폼 단열재, 즉 우리가 현장에서 피에프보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케이에스 인증 취소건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현장에서 이 단열재를 사용하면 안 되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중국산 패널폼 단열재 중에서 산동북리 화해연합 복합재료 고분 유한공사라는 이 회사에서 생산하는 패널폼 단열재, 즉 피에프보드를 사용하면 안 된다. 그래서 케이에스 인증을 취소한 내용이 되겠는데요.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기술표준원에서 중국 제품 산동북리 화해연합 복합재료 고분 유한공사 이 회사에서 생산하고 있는 패널폼 단열재, 즉 피에프보드의 케이에스 인증 취소건이 되겠습니다. 아래 사진들을 보시면은 피에프보드 준불연재 단열재 모습이 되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습니다. 현장에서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 단열재가 바로 이 피에프보드인데요. 주로 준불연재 단열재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에프보드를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에서 생산하는 일부 제품의 성능에 문제가 있어서 케이에스 인증 취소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은 피에프보드를 부착한 공사 현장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생산하는 제품도 많고요. 또 중국에서 생산해서 수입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국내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단열재가 주로 대기업에서 생산하는 단열재 모습이 되겠는데요. 이러한 모습이 이제 준불연재 피에프보드의 단열재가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단열재 규정이 상당히 강화됐습니다. 그래서 필로티 형식의 건축물 같은 경우는 준불연재 단열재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이 이런 피에프보드를 사용하고 있는 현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성능이 안 나와서 케이에스 인증 취소권을 최근에 발표를 했는데요. 이 뉴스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사협회에서 전 회원들에게 단열재 인증 취소 제품 통보를 유월 팔일 날 실시를 했고요. 그리고 오월 십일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은 국가기술표준원은 최근 중국 산둥성에서 생산하고 있는 이 페놀폼 단열재에 부여했던 케이에스 인증을 취소한다. 그리고 이 국가기술표준원은 해당 제품에서 가장 중요한 성능인 단열 성능을 평가하는 열 전도율 테스트를 실시해봤는데요. 그 성능이 크게 미달된 점을 확인하고 케이에스 인증을 취소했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업계에서는 중국 제품들을 상당히 많이 수입해서 지금 현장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제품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중국 제품을 많이 수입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제품 중에서 산동 북리 화해연합 복합재료 고분 유한공사라는 상당히 업계 이름이 복잡한 이 회사가 생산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국내 유통 시공업자 이윤만이 남기려고 알면서도 이러한 사기 제품을 사용하고 있지 않느냐. 국내산보다 오십 퍼센트가 저렴하다. 그리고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국산 유무를 떠나 현장에서 시공하고 있는 페놀폼 단열재에 대한 전수조사의 필요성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산, 국산을 다 떠나서 현장에서 시공하고 있는 이 피에프보드 단열재가 정말로 성능이 나오는지를 전수조사를 해야 된다. 이러한 필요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시면 저질 페놀폼 단열 성능 미달로 주거 환경이 하락하고 있고 화재 시 생명이 위협하고 있다. 중국산 페놀폼 단열재의 수입량을 보니까요, 이천십사 년에는 육십이 톤을 수입을 했는데요. 이천이십 년 팔월을 보니까요, 육천사백팔십육 톤으로 엄청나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산동북리 이 유한공사에서 생산하는 이 페놀폼 단열재가 국내에 수입돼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전체 중국산 페놀폼 단열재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산 수입 제품에서 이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산둥북리 유한공사 이 회사의 제품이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장에서 상당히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에 육천사백팔십육 톤이라는 어마어마한 양이 국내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현장에서 이 제품에 대해서 문제가 된다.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문제점을 좀 파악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단열 성능이 크게 미달하고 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시행하고 있는 단열 성능을 좀 맞춰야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준불연재 성능과 열 관류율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단열 성능이 잘 나오도록 테스트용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성적서를 일단 받고 성능이 미달하는 그러한 제품들을 판매한다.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에 국내 건축용 단열재를 유통하는 이 A사가 공인시험기관에 의뢰해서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중국산 패널폼 단열재 네 개 제품을 수거해 열 전도율을 측정한 결과 모두 홍보자료 제품에 표기된 열 전도율 값과 크게 차이가 났다. 그래서 제품의 실제 단열 성능이 표기된 성능보다 적게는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미달하기 때문에 우리가 단열재 성능에 맞춰서 설계를 하고 시공을 해야 되는데요. 그 열 전도율 값이 크게 미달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건 한마디로 성적서는 제대로 나오고 있는데 실제 현장에서 시공하고 있는 제품은 그 성능이 매우 미흡하다라는 부분을 이천이십 년 A 회사가 공인시험기관에 의뢰해서 이 부분을 좀 파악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문제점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현장에서 성능이 미흡한 이러한 단열재를 사용을 해도 처벌은 솜방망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걸려도 처벌은 아주 미약하다. 자, 저질 단열재 통용을 막기 위해서는 시공 현장의 전수조사가 필요하고 또 불법을 밝혀내서 강력한 처벌을 해야 된다고 업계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장에서는 이러한 부적합 제품을 사용을 했을 때 개선 명령이라든가 행정처분에 그치고 있다. 자, 그리고 규격을 어긴 제품으로 사기 시공을 한다고 해도 재시공 명령을 내리는 것이 일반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안에 따라서 검찰 등이나 사법기관에 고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행정처분이라든가 영업정지 명령을 받을 수도 있고요. 또 벌금 조치에 그치는 등 경미한 처벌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행정안전부에서 각 현장을 돌면서 단열재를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지 이렇게 단속을 했는데요. 대략 한 육백 개 현장이 단속에 걸려서 이런 행정처분을 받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처벌이 상당히 미약하다, 솜방망이다 이러기 때문에 현장에서 공사비를 줄이고 또 이익을 많이 창출하기 위해서 성능이 아주 미흡한, 그리고 국내 단열재보다 오십 퍼센트가 저렴한 이러한 중국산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상당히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건축사협회에서 공지사항을 좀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팔일 날 협회 회원들에게 보내는 공지사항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국가기술표준원에서 중국산 패널 제품 치명적인 결함이 발견되어서 한국산업표준 케이에스 인증을 취소한 사실이 나와 있다. 그래서 설계 및 공사감리 업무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단열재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사용을 못하게 되겠습니다. 건축사협회 공지사항을 계속해서 보시면은 제품 종류는 패널폼 단열재, 즉 피에프 보드가 되겠고요. 업체명은 산동북리 유한공사 생산하는 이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내용은 치명결함이다. 성능이 아주 미흡하다. 그래서 인증 취소에 대한 처리 결과가 나와 있고요. 인증 취소와 반납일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이 되겠습니다. 사월 십사일입니다. 이 날짜를 잘 보시고 현장에서는 적절하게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열재 인증 취소에 대한 상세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서 정보 상세를 보시면은 여기에 국가지역은 중국이고요. 업체명은 이렇게 산동북리 유한공사, 대표자명, 이렇게 인증번호, 최초 인증 날짜, 정기심사기간 이런 내용도 쭉 나와 있기 때문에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삼일까지는 인증이 취소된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종류, 등급, 모델 E, A, 그리고 상태는 인증 취소, 사월 십사일 날 치명결함 인증 취소로 이렇게 자세하게 상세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울시 건축사협회에서 협회 회원들에게 유월 팔일자로 공지가 나갔기 때문에 유월 구일부터는 이러한 단열재를 좀 단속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리자분들은 이 제품이 현장에 사용하고 있는지 실제 현장에서 제품 성능이라든가 제품 확인서를 좀 확인하시고 나중에 제품 성적서를 발행을 할 때에 사월 십사일자로 인증이 취소가 됐기 때문에 사월 십사일 이후에 현장에서 부착하는 단열재는 이 내용을 좀 상당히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피에프 보드가 현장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 제품들도 상당히 많고 사실 일반적인 단열재보다 제품의 가격이 비쌉니다. 저희 사무소 현장 같은 경우도 국내 대기업에서 생산하는 이 피에프 보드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사실 가격이 좀 비쌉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이 잘 살펴보시고 중국산 패널폼 피에프 보드에 대한 케이에스 인증 취소 제품을 잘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건축 뉴스를 전달하고 다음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